자, 이번에는 방송법 통과된 이야기 좀 해보겠습니다. 국화, 국회 과방위의 세 분. 최민희 위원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김미원 간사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어, 노종면 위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 자 방송 삼 법으로 뭐가 달라진지 설명 좀 해주세요. 그럼 필리버스터까지 하셨으니까.
<laughs> 공영방송 중요한 방, 방송사가 그야말로 국민품으로 가는 겁니다. 정치권이 개입해서 사장 바꾸고 이사 바꾸고 이런 어, 그동안의 행태들이 이제야 비로소 끊긴다. 정권이 개입하지 않는다.
음.
이게 가장 큰, 음, 크고 명확하고 쉬운 변화입니다.
그래서 국민의힘에서는 못할 거라고 그랬죠.
예, 처음에 의원들이 과방위에서 이 법을 대통령이 동의하셨냐 노골적으로 물은 분도 있으세요.
민주당이 집권하면 못할 거라고. 음, 음,
그리고 이거 대통령이 동의하실 리가 없다. 그냥 과방위가 발진하는 거다 이런 거였고, 인터뷰까지 해서 여당이 돼서 이 법을 하려고 하니 참 가상다 이랬고요.
음,
심지어 국민의힘 간사는 개인적으로 만났을 때 이거 못하실 겁니다.
음,
이렇게 제게 얘기를 했습니다.
대통령이 하지 않을 거다.
음.
노골적으로 케이비에스 사장도 못 내려보낸단 말이야?
예.
이런 얘기도 있었죠.
그러니까 국민의힘이 그 필리버스터 하는 게 얼마나 웃겨요. 자기들이 <laughs> 찬성해야 된 법안인데 드디어 방통 이렇게 방송법이 통과됐는데 와이티엔은 그럼 어떻게 됩니까?
음, 음.
또 지금 지분은 형식적으로 유진이라는 일반 기업이 갖고 있지만 방송법에 따라서 사장을 새로 뽑아야 되고요.
네.
또 방송법에 따라서 보도 책임자를 새로 뽑아야 됩니다. 이건 강제 상황입니다.
음. 유진의 인수 그 자체를 문제 삼는 것은 방송법으로는 안 되잖아요.
그렇죠.
네.
이제 국정감사 곧 시작되니까 국정감사 통해서도 지난해처럼 더 예민하게 상황을 들여다봐야 되는 거죠.
네.
와이티엔 문제는 그 방통위가 어떤 이름으로 되든 이제 새롭게 이제 재출범을 하고 정상화가 되면, 기능이 정상화되면, 네, 방통위가 했던 그 말도 안 되는 그 매각 승인 그
방통위 역할도 있죠. 네.
음.
행정 행위 있잖아요. 의결. 그것만 취소하면 됩니다. 그냥 깔끔하게 끝납니다.
그거 가능할까?
가능합니다. 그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우리 노종면 의원은 일단 혼을 내요.
가능할까가 제일 큰 장벽이에요.
<laughs>
방송사의 지분이 넘어갔잖아요. 최대 주주가 넘어갔으면 돌이킬 수 없을 것이다라고 사람들은 생각하고, 그런데 이미 그 경인민방 이전에 인천방송이라고 있었잖아요.
네.
거기를 방송위원회가 취소한 적이 있습니다.
최민희 의원님 이렇게 설명을 하시는데 우리 노종면 의원도 혼을 일단 냅니다.
그런데 저희들의 요지는 와이티엔 국정조사, 티비에스 정상화를 위한 방송장악 국정조사를 꼭 하겠다는 얘기를
간파하셨군요.
음.
하는 거고요.
법카로 빵을 얼마나 사 드셨으면 이미 국민들 뇌리 속에는
빵이 각인돼 있습니다. 그러니
제가 사 먹지 않았습니다.
방송법의 후속 작업이 방통위를 개혁해야 돼요. 네, 그래서 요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이진숙 위원장.
이진숙 위원장은 재정법이 통과되면 저희가 이제 구월 달 안에 처리를 하겠다고 했잖아요.
위원장. 네. 네.
그러면은 정무직 공무원은 그만둬야 되고
직이 없어지니까.
네, 네.
공무원은 유지가 되는 거고 법을 통과하고 국무회의에서
자리가 없어지는.
방통위원장이라는 게 사라지니까 자연,
예, 국무회의에서 처리가 되면
네.
자연스럽게.
추석에 집에 가서 긴 휴가를 보내실 수 있어요.
어.
그 이후부터.
아, 추석 이후로는
네.
예, 예. 경찰 수사가 결과가 남아있기 때문에 이, 그분은 그만두면 더 복잡해지죠, 사실은. 최민희 위원장이 이천육 년도에
없어져가지고.
위원장이
방송위원회 부위원장이었는데 그때 임기가 이천구 년까지였어요. 근데 이천팔 년도에 방통위 설치법이 재정법이 만들어지면서 다들 집으로 가셨어요.
자동 면직됐습니다.
아홉 명이 다.
음.
방
이진숙 위원장을 관두라고 하는 게 아니고 그 자리가 없어집니다.
네.
예.
네, 그리고 이진숙 위원장 우리 별 관심 없습니다. 그냥 괴로울 뿐이에요, 보기가. 지금 방송하고, 그러니까 방통위하고 과기부하고 박근혜 때문에 좀 기형적으로 돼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걸 정리하는 차원입니다.
이미 문재인 정부 때 그걸 바로잡기 위한 노력들이 있었고요. 아이피티비가 그 박근혜 정부 때 미래창조과학부로 가면서 사실은 틀어진 거거든요.
음.
그걸 이제야 제자리로 돌려놓는 건데
바로 잡는 것이다.
네.
갑자기 하는 게 아니라 문재인 정부 때부터 지속적으로 해온 노력의 결과를 이제 보는 거다.
요,
이진숙 쫓아내려고 하는 뭐 이런 식의 뭐 단순한 사고는 어,
음.
그건 이진숙 정도의 수준에서 생각할 수 있는 겁니다.
예.
근데 이진숙 씨의 특징이 뭐냐면 저분은 거짓말도 확신에 차서 한다는 겁니다.
부정하구나.
그러니까 사람들이 속을 수도 있겠다.
아니 저는 제가 진짜 거짓말 한 거를 다섯 번에 걸쳐서 확인했는데 그걸 왜 거짓말이냐 하냐고 눈을 동그랗뜨고 저한테 막 대들어요.
입니다. 저희 소개를 해드려야 되는데 언론개혁특위 간사세요. 노종면 의원님은. 예, 그리고 우리 김현 의원님은 부위원장이시고 과방위 간사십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 언론개혁에 대해서 두 분이 마무리하실 거예요.
음.
언론중재법까지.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언론 개혁 관련해 가지고 건이 있을 때마다 두 분을 모시고 네.
네.
노종면 의원님은 좀 혼 좀 내지 마세요. <laughs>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